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 계실 때 산 아래 남아있던 제자들이 간질 걸린 아이를 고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믿음이 없다 꾸중을 들었죠. 그리고 지난주 설교에서 우리는 우리의 사는 현실 속에서 십자가를 앞서야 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당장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때때로 참 고달프다고 함께 나눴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달픔은 단순히 세상의 반대나 우리가 힘이 없어서 생기는 외적인 문제 때만이, 문제 때문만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더 큰 문제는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갈등입니다. 제자들이 아이를 고치지 못했을 때 그들이 느꼈을 충격과 절망감은 우리도 자주 경험을 합니다. 분명히 예수 믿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느끼는 그 좌절과 혼란, 그것이 신앙생활에서 겪는 가장 큰 어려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힘들고 또 언제나 가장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우리 내면의 절망감이라 하겠습니다. 신앙에서 느끼는 절망, 결국 우리 안에 있는 죄성, 곧 이기심과 자존심 때문에 생기는 이 모든 것들, 그것이 우리를 정말 힘들게 합니다. 또 세상 앞에서, 다른 사람 앞에서 나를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것 또한 참 버리기가 어렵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우리의 내면의 절망과 갈등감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들 가운데 누구 하나 예외 없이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늘 회의와 절망 가운데 빠질 수 있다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 오후 예배 때 함께 나누려는 이야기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이기심과 자존심, 그리고 이러한 죄된 본성이 얼마나 우리를 심하게 흔드는가. 로마서 삼 장을 보면 하나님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시는 그 의로우심 앞에서 어찌 보면 우리는 더 초라해집니다. 하나님과 비교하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 신앙의 수준이 과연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수준인가, 그런 의문이 계속 드는 것이죠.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의 잘남은 자주 남의 부족함 위에 세워집니다. 우리의 지혜라는 것도 남의 어리석음 위에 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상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시고 구원하셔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런 자리로 초대를 하십니다. 그런데 바로 그 앞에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이죠. 그러니 그 하나님의 요구와 물으신 가운데 나는 과연 이것을 잘해낼 수 있을까? 하나님의 자녀로 이 책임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지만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늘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가보면 예수님의 순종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모습 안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신앙의 방향과 답이 들어있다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에서 팔 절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런 예수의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비우셨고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순종을 하셨다고 해서 예수님 안에 고통이나 갈등이 없었다, 이것은 아닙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세 번이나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 기도를 하셨고, 십자가 위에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외치시면서 괴로워하고 고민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면 모든 갈등이 사라지고 고통도 없이 쉽게 신앙의 길을 갈 수 있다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큰 착각입니다.
우리가 겪는 혼란과 그 참담한 감, 감정들, 이 모든 것은 사실 신앙의 길에서 우리가 꼭 감수해야 하는 부분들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기로 결심했다고 해서 세상의 공격이나 우리 내면의 고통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찌 보면 그때부터 오히려 우리는 본격적으로 마주하게 됩니다. 그 절망감, 그 부끄러움이 우리가 처음 마주해야 할 믿음의 짐인지도 모릅니다. 마치 쓰레기차가 가득 찬 쓰레기를 싣고 소각장으로 가듯이 우리도 우리의 그 못난 모습을 다 끌어안고 우리의 죄성에 절망한 그 실망감으로 십자가라는 소각장까지 끌고 가야 합니다. 그 모든 것을 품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신앙의 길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만 죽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죽어야 합니다. 자기 안에 있는 자신의 욕심과 기대, 자존심, 절망감까지도 내려놔야 합니다. 물론 죽는 것이 진짜 해답인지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하시겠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가진 신앙은 세상뿐만 아니라 내 자신에 대해서도 죽는 것, 여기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내 못남과 내 절망을 끌어안고 살아가는 것, 그걸 감수하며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로마서 칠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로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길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를 날 건져내리요.
이 로마서 칠 장에 곤고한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냐 아니면 거듭난 성도냐 하는 문제는 학자들 사이에 많은 논쟁거리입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신학자 존 머레이는 이 인물을 신자의 갈등을 겪는 사람 이렇게 보고 있고, 마틴 로이드 존스의 같은 경우에는 가상의 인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하려는 이야기는 믿는 자의 내면의 갈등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도 우리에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것은 믿는 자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내 지체 속에 한 법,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나를 죄의 법 아래로 사로잡아 온다. 이 말씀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믿는 자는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표현은, 이 본문은 믿지 않는 자에게 해당한다 보는 것이죠. 맞습니다. 분명히 믿는 자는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죄가 우리를 유혹하고 속일 수 있고 협박할 수 있지만 믿는 자의 주인은 아닙니다. 반면 믿지 않는 자의 주인은 죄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에게는 어찌 보면 이런 갈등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죄의 법과 하나님의 법 사이에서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은 오직 믿는 자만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의 흐름을 보면 이것은 믿는 자가 갖는 내면의 갈등이라 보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해석입니다. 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 처음에 우리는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 그것이 우리가 몰라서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로마서의 말씀은 우리가 몰라서 죄를 짓는다, 이것이 단순한 지식이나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 자체의 한계, 즉 죄 앞에서 무력한 우리의 본성 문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에 대해서 잘 모를 뿐만 아니라 이 죄를 스스로 이길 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그 죄에서 꺼내시려고 밖으로부터의 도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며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조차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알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자라나도록 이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죽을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 내겠는가? 이렇게 탄식하며 이 칠 장의 말씀을 썼지만 그 끄트머리 이십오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 지금 분명히 갈등 가운데 있는데 그 시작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분명히 갈등 중이고 해결을 못했는데 왜 감사가 나옵니까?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가 비록 그 갈등 가운데 있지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가 지금 생명과 성령의 법 아래 있기 때문에 감사한 것입니다. 죄의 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과 성령의 법 아래 갈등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이니라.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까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니 지금 우리가 갈등을 하고 있지만 결국은 어떤 법이 승리하게 될까요? 결국은 죄와 사망의 법이 아니라 생명과 성령의 법이 더 강하게 작용하고 마침내 이긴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명이 있는 것은 해가 나면 더 자라나고 비가 오면 또 쑥쑥 자라납니다. 바람이 불면 어떻습니까? 더 단단해집니다. 하지만 생명이 없는 것은 해가 나면 썩고 비가 오면 더 썩고 바람이 불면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갈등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생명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신앙생활하며 우리는 자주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진심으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는데 왜 나는 자꾸 죄에 넘어지는가? 왜 나는 아직도 그런 사소한 유혹 가운데 흔들리는 것인가? 이렇게 실망하고 낙심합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갈등이 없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 갈등 가운데 우리는 자라고 믿음이 깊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셨지만 그냥 물건처럼 다루시지 않습니다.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로 보시고 늘 자라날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자라나는 환경이 바로 죄 많은 이 세상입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 죄는 단지 외부의 환경뿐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도 여전히 있는 것이죠. 우리의 성격, 습관, 타고난 기질 속에 깊이 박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바로 그 속에서 우리를 키워내십니다. 생명과 성령의 복으로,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성장시키고 결국 완성해 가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갈등을 보고 자주 절망했다, 실패했다 이렇게 성경 그냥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 갈등과 절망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고 있다는 증거라 합니다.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듭났다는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지금 함께하고 계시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겪는 갈등입니다. 물론 그 갈등 가운데 절망을 느끼겠지만 믿지 않는 자는 이런 갈등조차 없습니다. 죄를 죄로 느끼지도 않고 그냥 죄를 따라 사는 삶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가 않죠. 이 고민과 절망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즐겨 외우며 고백하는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우리의 실패, 우리의 부족함, 어리석음, 못난 모습까지도 결국 선을 이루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만히 인생을 돌아보면 우리가 성공했을 때보다는 실패하고 아파했을 때 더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실패할 때 더 성숙해지고 고민할 때 그 시야가 더 넓어지는 것입니다. 절망할 때 마음이 깊어지고 따뜻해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너무 편하고 걱정 없이 살면 생각이 옅어지죠. 등 따숩고 배부르면 뇌도 게을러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말씀은 우리의 갈등과 절망, 무능력 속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만들어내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과 못남 속에서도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것과 영원한 것을 우리 가운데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절망 속에서도 믿음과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늘 승리하고 늘 성공하면 더 좋겠죠. 하지만 그런 일 인생에 몇 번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괜찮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리는 모두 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서 면류관을 다 쓰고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든든한 약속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그 아들 예수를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다른 무엇인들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맞는 말씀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그런 분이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절망, 이것들은 사실 큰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죽으셨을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분은 그리스도 예수시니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성하기 위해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든든한 백이고 우리의 자랑입니다. 비록 내 삶이 어렵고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가 믿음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내 인생, 내 운명, 나 혼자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책임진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이것을 무책임하게 하나님 알아서 다 하시겠지 이런 식으로 책임을 떠넘기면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 상황이나 내 자신을 기준으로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준으로 내 인생과 내 영혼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내어주셨다는 사실, 그걸로써 우리의 믿음의 출발점을 삼고 우리의 삶을 해석하고 풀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처지에 있든지 자신에 대해 절망하고 현실이 힘들고 어려워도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마침내 영광스럽게 세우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과 소망이 거기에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우리의 삶의 책임 있는 반응을 통해서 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계실 때 산 아래 제자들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습니다. 믿음이 없다는 꾸중을 들었습니다. 이 장면은 믿는 자의 내면의 갈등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도 자주 실패하고 죄와 싸우다가 낙심합니다. 그러나 그 갈등과 절망은 우리가 생명이 있다는 증거이며 신앙의 성장이 시작된 자리입니다. 예수님도 고통 가운데 순종하셨고 우리도 십자가의 길을 가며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아들을 아끼지 않아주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분입니다. 로마서의 말씀처럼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절망 속에서도 믿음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고 결국은 영광스럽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며 자랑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